거리가 너무 멉니다.
잠깐만요. 일단 나 이분 좀 잡고.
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<laughs> 아, 이게.
잘못된 대상입니다.
와, 겁내 힘들다. 진짜 개빡세네, 진짜. 아, 잠깐만요. 스킬이 없어. 야, 스킬이 없다고. 어우, 씨, 골로 갈 뻔했네. 아이고. 잠깐만. 지금 타켓 lock on 됐거든요, 지금?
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어휴, 씨, 골로 가는 줄 알았네. 뭐야, 이거?
잘못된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어이, 뭐 이렇게 저항이 나냐?
공격할 수 없습니다. 거리가 너무 멉니다.
어, 충십 성공. 아. 원래 1900이면 거의 안 들어와야 되는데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아니, 야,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가면 아니구나. 어디 갔냐?
거리가 너무 멉니다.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그리고 난 주변에 말할 수 있는데 아이온 한다고.
응, 나도.
잘못된 대상입니다.
근데 아무도 모르더라고요. 그게 뭔데? 이러.
응, 그치. 혼자선 안 돼요, 공성님. 응?
공격할 수 없습니다. 거리가 너무 멉니다.
넌 뭔데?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아! 아우, 씨, 진짜. 아, 씨, 자부하고 왔어? 야, 진짜 징글징글하다, 진짜.
아우, 진짜 많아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캔실님 사나.
친구 없으면은 안 돼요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오이씨, 뭐 친구들이 이렇게 빨리 오냐?
1KAKAROTL님 사나.
거리가 너무 먼 대상이 너무 공격할 수 없습니다.
일리가 없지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푸푸리님 사나.
푸프리님 어서와요. 버프 먹었고. <clears throat>
거리가 너무 멉니다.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잘못된 대상입니다.
푸푸리님 추천 감사합니다.
마더셋이라 기절은 안 걸려요. 어? 어?
공격할 거리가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너무해. 그래도 줘야지, 줄 건.
침묵이요? 뭐, 왜 난죽택이야, 이 사람은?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한 명 있는데 누구십니까? 어?
빠염! 이게 바로 딜찍누. 어떻게 난 거야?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오빠 샵샵님 사나.
뭐 살다 보면 교통사고 한 번쯤 날긴 하죠.
잘못된 대상입니다.
못 알았다.